대한민국 1등 분양정보앱 분양알리미. 오늘의 분양정보는 동대구더센트로데시앙 아파트입니다. 대구시 동구 신암동 451-1번지에 위치하는 아파트입니다. 분양세대는 860세대이고요. 전용면적 60에서 85제곱미터, 분양평수 24평에서 33평형이고요. 분양가 4억 2,400만원에서 5억 8,100만원으로 책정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분양알리미에서는 2주의 중요한 분양정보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동대구더센트로데시앙 아파트 입지 환경입니다. 자, 먼저는 교통 측면인데요. 대구 지하철 1호선 신천역이 가깝습니다. 자, 신천역이 0.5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걸어서는 한 5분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자, 신천역에서 조금만 올라오시면 동대구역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대구 지하철 1호선의 동대구역은요, 추후 2022년부터 엑스코선이 생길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때부터 착공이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완공된 후에는 환승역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엑스코선은 또 대구 지하철 2호선 범어역까지도 연결이 되면서 동대구의 남과 북을 이렇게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SRT와 KTX 이용하실 수 있는 동대구역도 1.5km 반경 내에 위치하고 있어서 자, 교통 측면 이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생활 인프라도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1.5km 반경 내에 신세계백화점과 롯데백화점과 같은 백화점 위치하고 있고요. 자, 바로 앞에 송라재래시장, 그리고 위쪽으로는 평화시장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만 더 나오시면 2km 반경 내에 홈플러스와 이마트, 자, 마트 이용하시기에도 좋고요. 자, 이 지역이요. 대구 교육의 중심 수성구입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많은 학교들이 또 들어와 있는데 특히 센트로데시앙 바로 옆에 동신초등학교는요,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어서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초품아가 될 수 있는 그런 교육 환경을 굉장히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관련해서 또 사교육 측면에서 학원가들도 많이 들어와 있다고 하니까요. 교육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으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지역 자연환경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인근에 신천 수변공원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단지 내에 자체적인 인테리어가 이제 자연 친화적인 조경 공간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쾌적한 생활환경 누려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아파트 프리미엄 그 밖에 어떤 게 있는지 보시면 단지 설계 자체가 4bay 4룸의 특화 평면 구조입니다. 자, 마통풍 구조이고요. 자, 혁신적인 구조를 통해서 쾌적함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단지 설계가 또 평지형이라고 하는데 아파트 레벨 차이가 없어서 자, 보시기에도 굉장히 쾌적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지상에 차 없는 단지, 자, 지하 주차장 안전하게 마련 잘 되어 있고요. 조경시설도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또 이제 공원에 산책 나온 것처럼 그리고 쾌적한 또 친환경적인 자연환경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성인식 월 패드 하이데시앙을 통해서 또 편리하게 음성으로 집안의 다양한 기능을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아이들과 엄마에게 좋은 그런 프리미엄으로는 맘스카페와 플레이클럽이 단지 내부에 위치하고 있고 어린이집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동신초, 초등학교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안전하고 편리한 통학 환경을 누리실 수가 있는데요. 초등학교와 연결되는 보행자 전용 출입구와 엘리베이터도 있다고 합니다. 네, 아파트 단지 배치도입니다. 자, 101동부터 108동까지 총 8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동과 동 사이에 가든 또는 어린이 놀이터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든과 같은 경우에 이제 조경시설이 굉장히 마련이 잘 되어 있는 부분이 또 이제 삼성 에버랜드의 조경을 맡은 그 회사에서 또 이렇게 특별히 데시앙 아파트의 조경을 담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코단지라고 또 프리미엄 조경 설계를 통해서 쾌적함까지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네, 평면 정보입니다. 59제곱미터, 74제곱미터, 84제곱미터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59제곱미터는 채광과 통풍이 탁월한 판상형 3베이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 자, 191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거실 하나, 침실이 2개, 그리고 안방이 하나 있고요. 안방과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주방과 같은 경우는 장식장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74제곱미터인데요. 74제곱미터는 맞통풍이 가능한 4베이 평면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거실 있고 안방, 큰 안방 안에 드레스룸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침실과 침실을 하나로 합칠 수가 있는데요. 합치게 되면 이렇게 크게 넓게 활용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또는 이 안에 또 팬트리 공간까지도 가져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제공되고 있는 팬트리 공간은 하나가 있습니다. 자, 74제곱미터 B형입니다. 자, 환기와 채광이 좋은 이면 개방형 평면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거실이 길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큰 안방 안에 또 드레스룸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침실이 두 개가 있어서 마찬가지로 확장을 하시고 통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84제곱미터 A형. 자, A형 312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자, 알파룸이 하나가 크게 제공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에 파우더룸까지 같이 안방에 제공이 됩니다. 네, 그리고 84제곱미터 B형. 자, 환기와 채광이 좋은 이면 개방형 평면이고요. 와이드형 드레스룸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 굉장히 넓게 이렇게 쭉 길게 늘어서 있고요. 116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자, 거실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식당은 상대적으로 조금 작은 편이고 침실이 또 크게 나와 있는데 이마저도 통합을 하시면 더 넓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드레스룸 또 이렇게 안방 안에 위치하고 있고요. 파우더룸도 이렇게 간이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 현관 창고 따로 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팬트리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파트 입주자 모집 공고문입니다. 특별공급 그리고 일반 공급 나눠져 있는데요. 먼저 특별공급 신청 자격 보시면 한 세대 한 주택의 기준으로 공급이 가능하고요. 먼저 이제 당첨자로 선정이 되신 경우 향후 특별공급에 신청을 하실 수가 없고 중복 신청이 되실 경우 당첨자는 부적격 처리, 예비 당첨자는 무효 처리가 됩니다. 자, 청약 자격 요건입니다. 자, 기관 추천 특별공급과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특별공급 신청자의 경우 이렇게 나눠서 기준을 나누고 있습니다. 자, 청약예금과 부금, 주택 청약 종합저축 이렇게 또 나눠져 있는데요. 청약예금은 주택에 신청 가능한 청약예금에 가입하신 지 6개월이 경과되셔야 되고 청약예금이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 있으셔야 됩니다. 청약부금도 6개월 경과되셔야 되고 매월 약정납입일에 납부한 월 납입 인정금액이 85제곱미터 이하 주택에 신청 가능한 청약예금 예치금 이상 있으셔야 합니다. 주택청약 종합저축의 경우는요. 6개월 경과되셔야 되고 해당 주택에 신청 가능한 청약예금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 있으셔야 합니다. 자, 노부모 부양과 생애 최초 특별공급도 마찬가지로 기준이 적용이 됩니다. 자, 예치금은요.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 대구광역시 250, 경상북도 200만원, 특별시와 부산광역시는 300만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모든 면적이 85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반 공급 신청 자격. 현재 대구광역시 및 경상북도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의 성년자, 만약에 미성년자일 경우에 자녀를 양육하거나 직계존속이 사망했거나 실종 선고 받았거나 행방불명됐을 때 형제자매를 부양해야 되는 세대주일 때 주택을 공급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저축순위별 자격 요건인데요. 1순위와 2순위 조건 다르게 나와 있습니다. 자, 1순위 조건 같은 경우는 가점제 40%, 추첨제 60%입니다. 청약 예금 가입하신 지 6개월 경과되셔야 되고 납입 인정 금액이 지역별 신청 가능한 청약예금 예치금 이상이신 분들 해당되고요. 청약 부금 가입하신 지 6개월 경과되셔야 되고 월 납입금 납입하시고 납입 인정 금액이 지역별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 주택에 신청 가능한 예치금 이상이신 분들 해당됩니다. 저축 가입하신 지 6개월 경과되셔야 되고 마찬가지로 인정 범위, 납입 인정 범위 내에서 각 주택형에 신청 가능한 청약 예금으로 전환하신 분들을 해당되십니다. 주택청약 종합저축 가입하신 지 6개월 경과되셔야 되고 납입 인정 금액이 예치금 이상이신 분들 해당됩니다. 자, 2순위 추첨 조건은요. 자, 전 주택형이 모두 추첨제로 진행이 됩니다. 자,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대구광역시 및 경상북도에 거주하는 세대주 또는 만 19세 이상이신 분들 2순위로 해당되시고요. 현재 예치금액과 상관없이 청약예금, 부금, 그리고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신 분들 모두 2순위 조건 해당되십니다.
자, 그리고 발코니 확장 금액이 있습니다. 지금 타입별로 나와 있는데 59제곱미터는 1,000만원 부터 해가지고 1,500만원까지 평형별로 다르게 나와 있습니다. 자, 계약금 10% 그리고 잔금 90% 이렇게 납부를 하시면 됩니다. 네, 먼저 주변 분양가를 비교해보면요. 최근 5년 내에 지어진 아파트들이 어느 정도 가격 부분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주변에 가까운 지역으로 보시면 반경 2km 내에 있는 아파트들은 조금 낮은 가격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동대구 동아 아이위시가 그래도 비슷한 가격대로 2020년 7월에 분양된 가격이 평당가 1,757만 원입니다. 그리고 2km 반경 내에 수성 범어 W 아파트는요. 2019년 5월에 분양된 가격이 평당가 2,083만 원으로 120% 정도 높은 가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실거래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까지 거래된 가격들인데요. 자, 2018년에 준공된 동대구 반도 유보라 아파트, 네, 2년 정도 지나서 지금 현재 더 센트로 데시앙 아파트보다는 123% 정도 높은 가격입니다. 10월에 거래된 가격 평당가 2,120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안 동대구 아파트 2년 정도 전에 거래된 아파트들이 지금 비슷한 가격으로 120% 정도 올라간 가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신천자이 아파트는 2013년에 준공돼서 한 7년 정도 됐고요. 비슷한 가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동대구 더 센트로 데시앙 아파트 청약 날짜 특별 모집일 2020년 11월 11일입니다. 청약 접수 12일부터 13일까지이고요. 당첨 발표일은 11월 19일입니다. 당첨 계약일 11월 2일부터 4일까지입니다. 입주는 2023년 9월부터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살펴보신 분양 정보 여러분들 청약하실 때 도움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분양은 많고 청약은 어디에 해야 될지 고민되실 때 중요한 분양 정보 빠짐없이 알려드리는 분양알리미 앱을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도 그 주에 분양 정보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분양알리미 유튜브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양알리미 아나운서 손유진이었습니다.